30대, 40대, 50대 형님들, 누님들, 제가 정치를 잘 몰라서 그러는데 제가 한번 좌우파 구성원 개념에 대해 말해볼 테니 맞는지 좀 봐주세요. 요즘 나오는 이승만, 토착왜구 이런 60대 이상들의 역사적 개념들은 일단 제외할게요. 양측을 다 돌아보며 그냥 주워들은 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일단 이쪽을 좌파, 이쪽을 우파라고 하고, 보통 30대, 40대, 30이니까 그쵸? 그럼 일단 다들 동의하실 거예요. 좌파건 우파건 절반은 병신 먹고 들어가죠. 그쵸? 서로 병신이라고 욕하니까 그냥 절반이 병신이라고 해요. 헷갈리지 않게 좌파는 병신, 우파는 전능하라고 합시다. 좌파 병신에는 개념인 코스프레 하는 애들, 그리고 막 혼자 깨끗한 척하는 애들, 막 배운 사람은 좌파여야 할 것 같은 기분이라 좌파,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그쵸? 패션 좌파요. 저도 좌파지만 이게 뭔지 알아요. 압니다. 그리고 우파 전능하에는 막 자기가 엄청 현실적이고 논리적이고 막 깨달음을 얻은 것 같은 애들, 그러니까 패션 우파가 있을 거고, 아마 일베충이라는 단어 하나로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싸이월드 때는 패션 좌파가 득세하고 일베 때는 패션 우파가 득세하고 맨날 그거 아닌가요? 오지는 중2병이요. 그러니까 요만큼이 각각 그 병신과 전능한 등쳐먹는 새끼들이라고 할게요. 양쪽 주장에 의하면 좌파에는 북한 매니아가 있고 우파에는 박정희 매니아가 있고, 그쵸? 많다면서요, 북한 매니아. 그런가 보죠. 제가 좀 멍청해서 이유는 몰라도 사실상 이 둘은 서로가 없으면 안 되는 존재 같아요. 서로를 위해 오로지 서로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존재예요. 암튼 전 그렇게 받아들여져요. 아, 맞다. 전쟁을 실제로 겪으신 분들도 계시죠? 지금 그럼 나이가 1950년이니까 70년이니까 전쟁 기억하시려면 한 5살 정도면 되나? 저도 5살 때가 첫 기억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적게 잡아도 75세 이상이시겠네요. 연세가 있으시다 보니 생각보다 이 수가 많을 것 같진 않아요. 그렇죠? 그러면 좌파에는 이산가족들이 그만큼 있겠고, 그리고 우파에는 엘리트층이 있죠. 공부 잘하고 좋은 직장 가진 그런 사람들이요. 그리고 좌파에는 엘리트가 되지 못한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비주류 엘리트라고 부를게요. 그러니까 엘리트는 주류 엘리트로 바꿔 부를게요. 일단 수는 엘리트보다 많을 거 아니에요. 비주류니까 그쵸, 어떻게 다 주류가 되겠어요. 아마 같은 사람이다 보니까 배가 아플 겁니다. 그리고 사실상 엘리트층이 눈앞에 있었으니 실력상으로는 걔네가 자기하고 별반 다를 거 없는 족밥이란 걸 아는 사람들일 거라고 봐요. 뻔하잖아요. 한 문제 틀렸냐 두 문제 틀렸냐, 백이 누구냐, 운이 좋냐 나쁘냐 차이인데 머리 쓰는 거에 뭔 큰 차이가 있겠습니까? 다 고만고만하지.
근데 개빡쳐 있을 거 아니에요, 항상. 나하고 비슷하거나 못하는데 고작 문제 한 문제 더 맞았다고. 누구 아들이라고. 그 시기 운 좋게 거기 지원해서 나보다 한참 위로 올라가 있네? 이렇게 말이에요. 그쵸? 뭐 이건 좌우 상관없이 다들 짜증나죠. 이걸 알면서도 꾸역꾸역 살아간다는 게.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좌파에는 기득권 노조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못 겪어봐서 모르는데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민노총이 그걸로 까이잖아요. 귀족 노조라고. 비주류 엘리트보단 좀 많겠죠. 이 구성원이 보통 386이라고 불리는 거 맞나요? 이미 같은 업계 다른 사람들에 비해 압도적으로 보상을 많이 받는데 계속 투덜댄다면서요. 그러면 당연히 우파에는 기득권 노조를 비판하는 비기득권 노조. 이건 역시 비주류 노조라고 할게요. 그 사람들이 기득권 노조보다 많겠죠. 좀 뭔가 좌파의 비주류 엘리트와 느낌이 비슷하네요. 그리고 소수의 재벌과 좀 많은 부잣집 아들, 딸들. 사실 부잣집 기준도 모르겠고 아들, 딸이 얼마나 많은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도심에 집 두 채 이상 가진 사람 수의 아들, 딸이니까 이를 곱하면 되는 건가? 그래도 비기득권 노조에 속한 사람들보다는 적을 것 같아요. 주류 엘리트층하고 비슷하거나 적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되겠죠? 아무튼 그리고 제가 보기엔 좌파에는 좀 철이 없는 이상주의자가 많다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아요? 현실과 상관없이 일단 이상만 추구하니까. 그쵸? 똥오줌 못 가리는 거. 님들 말로는 뭐 좌파가 돈 없이도 고 못 먹어도 고라고 한다면서요. 저는 우파에 있는 가장 핵심적인 사람들은 제가 전 영상에서 주장한 좌파에게 내침당한 혹은 상처 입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자신이 좌파라고 주장하는 어떤 인물에게 역겨움을 느끼고 우파로 돌아선 사람들이요. 많이 보이잖아요. 뉴스 유튜브에도. 저 역시 자칭 좌파들에게 역겨움을 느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물론 제 자신에게도 역겨움을 느끼기도 하고요. 주로 이 사람들은 딜을 먹이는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좌파에는 우파에게 배신당해서 좌파를 한다 라는 사람은 좀 찾기가 힘든 것 같아요. 그쵸? 한 번도 못 봤어요. 좀 뭐라고 해야 하지? 우파는 제 식구를 잘 챙긴다? 혹은 개인플에 강하다? 약간 그런 느낌? 그럼 좌파의 딜러는 누구냐? 잘 모르겠어요. 제 영상 이것저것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저는 사회민주주의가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이상주의라서 좌파거든요. 어쩌면 아까 말한 비주류 엘리트가 메인 딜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저는 랑시에르가 알튀세르에게 열등감을 가진 비주류 엘리트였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무지한 스승과 같은 이야기들을 냈다고 생각해요. 뭐 많은 학문들이 그렇지 않나요? 제가 무식해서 잘 모르는데 그 부르디외는 아니고 아무튼 뭐 문화 권력인지 취향인지 그쪽 유명한 사람도 아내 집안의 열등감 느껴서 계급 관련 글들 뿜어낸 거잖아요. 뭐 아무튼 그렇다고 하고 딜러가 있으면 딜러 치료해주는 힐러가 있어야죠.
제가 보기에 좌파 쪽은 대부분의 힐러는 저 같은 이상주의자들인 것 같아요. 뭔가 버텨내라고 그냥 응원을 하는 쪽이요. 그리고 우파 쪽은 비주류 노조분들이 그 역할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닌가요? 여기저기 커뮤니티 돌아다니면 맨날 경제 어렵다고 하잖아요. 그런 거 다 그건 거 아니에요? 주체 없이 권력을 쫓는 변절자들이야. 뭐 양쪽 다 비슷하게 있겠죠. 기회주의라고 합시다. 사람 사는 세상에는 뭐 항상 그런 사람들이 일정 비율로 있잖아요. 그리고 또 뭘 넣어야 하죠? 잘 모르겠는데 이 정도면 좌우 구성원들에 대한 이해를 잘 한 거 맞나요? 뭐 부족한 게 당연히 있겠지만. 그럼 이게 현재 우리 한국의 모습이네요. 맞죠?